나 옵탈모 어디서 오징어 다리 냄새 나는데. 내가 수수께끼를 낼 테니 맞추면 보물을 주. 찾았다. 내 오징어 다리.
히히튜브 좋아요 꾹꾹.
공룡 메카드 보물 찾기. 쥐야 쥐야, 학교 오랜만에 오는 것 같다.
브라브라 그러니까 히히튜브 자꾸 요괴 메카드만 찍고.
안녕 타이니소어 친구들. 친구들은 공룡 해적왕에 대해서 알고 있나요? 해, 조, 왕. 무시무시한 해적선을 타고 다니고 신기한 보물을 찾아다니는 해적왕 블루. 세상 끝에 보물을 모두 모아놨다는데 그 안에 진짜 보석이 엄청 많대요. 근데 거기 어디 있는지 아무도 모름. <coughs> 선생님 목소리가 바뀌었다. 쥐야 쥐야, 보물 많으면은 장난감도 많이 살 수 있고 사탕도 많이 살 수 있고
브라브라 먹을 것도 많이 먹을 수 있고. 우와, 보물 찾고 싶다.
너네 이 공룡 학교 다니나 보구나. 쥐야 쥐야, 어디서 많이 본 얼굴인데? 근데 누구세요? 사랑 찾아, 행복 찾아, 보물 찾아. 아니, 내가 재밌는 얘기 해줄까? 아니요, 우리 아빠가 모르는 사람이랑 얘기하지 말랬어요.
그러니까 요즘 세상이 얼마나 무서운 세상인데. 가자.
에이? 쥐야 쥐야, 이게 뭐지?
브라브라 이거 보물지도 아니야, 보물지도?
살타 살타, 말도 안 돼. 누가 여기다 보물지도를 놓고 가겠어. 그치 티라노? 어? 쥐야 쥐야, 보물이라니. 출발! 살타 살타. 그런데 보물지도 안 가져왔는데?
Oh no!
쥐야 쥐야, 걱정하지 마. 지구는 둥그니까 앞으로 앞으로 계속하면 나오지 않을까?
브라브라 부서진 해적선 있다, 해적선. 그렇다는 건?
진짜 이 근처에 보물이 있는 것 같아. 헐, 대박, 깜놀.
쥐야, 저기 보물상자 진짜로 있잖아. 근데 보물상자가 좀 무섭게 생긴 것 같아. 그러니까 자꾸 문어가 쳐다보는 것 같은데.
뭐야, 빨리 빨리 열어보자.
진짜 보물이야, 보물. 이게 사탕이 몇 개야? 쥐야, 왜 이렇게 흔들리지? 뭐지?
나는 이 보물을 지키는 문어, 옥토퍼스. 내가 내는 수수께끼를 맞추면 이 황금 동전을 주지.
쥐야, 진짜죠? 진짜 주는 거죠? 매, 사랑 찾아, 행복 찾아, 보물 찾아, 양피곤. 이때다. 몰래 보물 가져가야지. 매, 아우, 왜 이렇게 무거워?
저기 보물 도둑이 또 있구나.
Help!
너희도 내 수수께끼를 못 맞추면 저 보물상자에 갇히게 된다. 자, 문제다. 내 문어 다리는 8개. 그렇담 오징어 다리는? 브라브라, 오징어? 옵탈모가 10개라고 그랬는데? 그렇다. 그렇담 문제. 낙지의 다리는 몇 개일?
살타, 살타. 낙지랑 문어랑 똑같은 다리 8개.
그렇다. 그렇다면
쥐야, 아저씨 사실대로 말해요. 이게 주기 싫어서 그러죠.
진짜 문제, 진짜 문제다. 우리 아빠 이름은? <laughs> 못 맞추겠다면 너희들은 이제 저 상자 안으로.
살타, 살타. 알람이네. 나 학원 갈 시간인데. 쥐야, 나도 오늘 나 태권도 가야 돼. 태권도.
나도 나 피아노 학원 갈 시간인데 빨리 가자. 슝. 야. 수수께끼 해야지. 수수께끼.
출발. 학원 늦으면 아빠한테 혼나는데. 살타, 살타. 나도 학원 버스 놓치면 혼나는데.
야. 수수께끼 해야지. 수수께끼. 보물 안 가져가니? 야!
나 옵탈모 찾았다. 내 오징어 다리.
내가 수수께끼를 낼 테니 맞추면 보물을 주.
오늘은 공룡메카드 보물탐험 얘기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이 상자 진짜 멋있죠? 문어 보물상자. 오. 제가 목소리 지금 감기 걸려서 아파서 영상 잘 못 올렸거든요. 미안해요, 친구들. 티야, 티야, 티야 목소리가 안 나와. <coughs> 티야, 티야, 부르부르.
공룡 장난감 좋아하는 친구들은 구독 꾹꾹! 다른 영상도 많이 많이 봐주세요. heeheetube 친구들 안녕.